손흥민이 다가오는 페루전에 출전 못할 가능성이 있다. 토트넘에서 모든 시즌을 끝마치고 국가대표 경기를 위해 복귀한 손흥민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밝아 보였다. 사실 이번 시즌 토트넘에서의 생활은 지옥과도 같은 것이었기에 손흥민의 입장에서 편하게 축구를 즐길 수 있는 국가대표팀의 환경은 안성맞춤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손흥민의 복귀 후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손흥민이 지난 1년간 부상을 안고 가며 경기에 출전하고 있었던 것이다. 대한민국 축구협회의 관계자는 손흥민이 탈장 증세를 겪고 있다고 전했다. 현재 수술을 받은 지 2주 정도 지났고 손흥민은 완전한 컨디션 회복을 위해 훈련에만 온전히 집중하고 있는 상태라 한다. 이것은 대한민국 축구팬으로서 분노할 수밖에 없는 사건이다. 토트넘과 레비 회장은 반드시 물음에 답해야 할 것이다. A매치를 앞둔 한국 축구 대표팀에게 빨간 신호등 불이 켜졌습니다. 대한민국의 주장이자 세계 최고의 공격수인 손흥민이 스포츠 탈장 수술로 인해 출전 여부가 불투명해졌다는 것인데요. 스포츠 탈장이란 스포츠 선수들에게 자주 발생하는 질병입니다. 특히 축구나 농구같이 허리를 자주 구부리는 선수들에게는 더욱 잦은데요. 무리한 움직임으로 인해 내장을 지지하는 근육층인 복벽이 약해지면 압력에 의해 그 내장이 복벽 밖으로 밀려나오는데 이것이 바로 탈장 증세입니다. 하지만 대표팀은 손흥민의 몸 상태가 그리 심각하지 않은 것이라 얘기했고 몸 상태를 체크하며 손흥민의 회복 여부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다고 했는데요. 뜻밖의 소식에 한국 대표팀은 한바탕 난리가 났고 결국 손흥민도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몸 상태를 직접 밝히고 나섰습니다. 사실 이거를 굳이 알려야 하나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시즌 내내 이 부상으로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8, 9개월을 참고 뛰다가 도저히 안 되어서 결국 수술을 결정했습니다. 부상을 참고 뛴 손흥민의 투지와 정신력도 대단하지만 토트넘의 의료진과 코치진은 그동안 뭘 했길래 손흥민의 몸 상태를 진작에 체크하지 못했느냐는 비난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심지어 그동안 토트넘 보드진들이 손흥민을 대하는 태도를 봤을 때 오히려 손흥민의 부상 상태를 알고도 경기에 강제로 출전시키는 것이 아니냐는 합리적 의심까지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러한 손흥민의 몸 상태를 전해받은 토트넘의 공격수 해리케인은 자신은 진작에 손흥민의 몸 상태를 알고 있었고 손흥민은 클럽을 위해 희생당했다고 폭로해 엄청난 논란을 낳고 있는데요. 손흥민이 부상까지 참아가며 9개월 동안 경기에 출전한 이유. 지금부터 풋볼랭킹과 함께 알아보시죠. 대한민국 대표팀에게는 불행한 소식일 것이다. 손흥민의 탈장 수술로 인해 다음 페루전을 결장할 것이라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현재 대한민국의 축구 팬들은 토트넘에게 분노하는 중이다. 토트넘의 레비 회장은 정말 대단하다. 그 어디에서든 논란을 몰고 다닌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필요가 있기는 하다. 만약 토트넘이 손흥민의 부상 사실을 알고도 경기에 억지로 출전시켰으면 그건 완전히 작정하고 선수 커리어를 망치겠다는 의도이다. 과거 케인도 인터뷰를 통해 계속해서 손흥민의 헌신적인 모습에 응원을 보내기도 했었다. 사실 지금 보면 케인은 이미 손흥민의 몸 상태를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생각한다. 생각해보면 토트넘이 손흥민을 향해 보이는 태도는 불명예스러웠다. 손흥민이 토트넘에게 있어 어떤 존재인가?
케인과 더불어 구단 내 최고의 레전드이며 팀을 챔피언스 리그 결승으로 이끌며 토트넘의 전성기를 이끈 상징과도 같은 선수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잉글랜드 국적이 아닌 탓인지 지금까지 토트넘에서 케인보다 나은 대우를 받지 못했으며 특히 이번 시즌 손흥민을 향한 토트넘 보드진들의 행동은 수치스러웠다. 일단 콘테 감독은 손흥민의 위치를 빼앗아 페리시치에게 넘겼고 포지션에서 밀려난 손흥민은 중앙 미드필더 위치에서 뛰어야 했다. 결국 익숙하지 않은 포지션에서 뛰며 경기력 저하가 찾아왔고 토트넘 팬들과 기자들은 손흥민을 성적 부진의 원흉으로 지목하기 시작했다. 콘테가 경질당한 뒤에도 손흥민의 상황은 그리 나아지지 않았다. 이번엔 임시 대행 감독인 스텔리니 코치가 손흥민을 벤치로 내려버리며 푸대접을 했기 때문이다. 스텔리니 코치마저 경질되고 손흥민이랑 같은 동료로서 뛰었던 메이슨 코치가 부임하게 되면서 손흥민을 향한 대우는 조금이나마 나아졌지만 그렇다고 그동안 손흥민을 향해 보여준 토트넘의 불명예스러운 태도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심지어 손흥민은 주급 자체도 굉장히 적게 받고 있는 편이다. 첼시의 라힘 스털링은 현재 무려 32만 파운드를 수령하고 있다. 하지만 그에 비해 손흥민의 주급은 고작 20만 파운드에 불과하다. 그동안 손흥민이 유럽 무대에서 보여준 활약상과 프리미어 리그에서 가지는 위상과 그 위치를 고려했을 때 토트넘은 손흥민의 주급을 후려쳐도 너무 후려치고 있는 것이다. 결국 이러한 행동들을 고려했을 때 한국 팬들이 손흥민의 부상 상황에 대해 의심하는 것은 당연하다. 심지어 손흥민은 안와골절 부상을 당한 뒤 월드컵까지 치르고 왔음에도 계속해서 전경기 선발 출전되며 엄청난 체력적 혹사를 당했기 때문이다. 토트넘 보드진들의 신뢰는 현지 팬들은 물론이고 이제는 대한민국의 팬들에게 마저 그 신용을 잃게 되었다. 손흥민은 정말 프로페셔널한 선수이다. 설령 클럽이 요구하지 않았더라도 본인 스스로 출전을 결정했을 수도 있다. 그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이다. 손흥민은 항상 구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승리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부상조차 개의치 않아 할 남자이다. 토트넘에서 손흥민만큼 희생하는 역할을 자처하는 인물은 없다. 그나마 영혼의 파트너인 해리케인 정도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케인은 과거 맨시티로 이적하기 위해 구단을 배신하고 태업을 시도했으며 이 사건으로 인해 팬들에게 케인의 평판은 땅바닥에 떨어졌다. 그런 점에서 보았을 때 현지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선수가 손흥민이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다. 그가 클럽에 보여주는 충성심과 경기장에서 발휘하는 투지와 정신력에 팬들은 감동받을 수밖에 없다. 하지만 손흥민이 더 이상 토트넘이라는 클럽을 위해 희생하는 역할을 떠맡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 이 선수의 충성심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아무런 성의를 보여주지 않았다. 반드시 트로피를 얻게 해주겠다는 약속도 완전한 거짓말이었다. 토트넘의 스쿼드는 박살났으며 우승 트로피는커녕 이제는 챔피언스 리그 진출조차 못하는 신세가 되었다. 이제 토트넘은 중하위권 클럽으로 되돌아갈 것이고 앞으로 유럽 대항전은 꿈도 꾸지 못할 것이다. 더 이상 손흥민이 부상 사실까지 숨겨가며 토트넘을 위해 한몸 바칠 이유는 없다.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아무것도 보답해주지 못했다. 하루빨리 이 프로페셔널한 선수가 토트넘을 탈출해 다른 B클럽에서 행복하게 축구를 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손흥민이 부상을 숨겨가면서까지 경기에 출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론 그것은 손흥민 선수의 경기에 뛰고자 하는 의지와 열망도 있겠으나 그보다는 토트넘의 경기를 승리로 이끌고자 하는 희생정신이 더 컸기 때문일 겁니다. 손흥민이 이번 시즌 안와골절까지 당하며 경기에 출전한 것은 모두가 알고 있었으나 설마 탈장 증세까지 동시에 겪고 있을 줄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는데요. 부상을 동시에 두 가지나 안고 뛰며 월드컵까지 강행한 뒤 클럽과 국가대표를 위해 한몸 바치는 손흥민의 모습에 축구팬들은 손흥민의 정신력과 희생정신에 감탄하고 있지만 이제는 자신의 몸도 좀 아꼈으면 좋겠다는 반응입니다. 사실 손흥민 같은 선수가 부상을 억지로 참고 뛰다 부상 정도가 더 심각해지게 되면 그것은 선수 입장에서도 클럽 입장에서도 굉장히 큰 손해인데요. 이번 시즌 토트넘의 성적은 근 몇 년간 최악의 부진을 겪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팀을 챔스에 진출시키기 위하여 힘든 상황까지 견뎌가며 경기에 뛰겠다는 심정이 컸으리라 예상됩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분투에도 불구하고 결국 토트넘에서 팀을 위해 뛰는 선수는 손흥민을 제외하면 해리 케인 정도밖에 없는데요. 토트넘 대부분의 선수들은 시즌이 막바지로 치닫을수록 더 이상 챔피언스 리그 진출에 가망이 없다는 걸 느끼게 되자 동기부여를 잃어버렸고 집중력조차 떨어진 모습을 경기장에서 보여줬습니다. 결국 손흥민은 팀을 위해 부상까지 앓아가며 희생했지만 보드진과 선수단의 패배주의적인 마인드는 결국 토트넘을 리그 8위라는 최악의 성적으로 끝마치게 했는데요. 이번 시즌을 되돌아보며 손흥민과 케인은 토트넘이라는 클럽에서 커리어를 낭비하기에는 너무나도 아까운 선수들이라는 생각만 들게 되었습니다. 하루빨리 이 선수들이 토트넘을 탈출하여 진짜 빅클럽으로 향해 행복축구를 했으면 하는 게 팬들의 바람인데요. 케인은 현재 레알 마드리드가 노리고 있고 손흥민은 바르셀로나와 뮌헨 같은 명문 클럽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케인과 손흥민이 이번 여름 반드시 이적에 성공하여 다음 시즌 마침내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풋볼랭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